혼돈의 천지개벽, 천고지비를 누가 알겠는가? 천지개벽으로 혼돈이 와도 십승지가 안심처라. 비결서에 이르기를 호랑이의 성질은 변화가 없는 단순한 성질의 짐승이요 개의 성질 역시 옛날 습성 그대로 변함이 없는 짐승이다. 소의 성질은 변화무쌍하여 헤아리기 어려우니 샛별 천군 천사라고 하나니 백성들이 총칭하여 소의 성품이라 하는 것이다. 어찌 호랑이나 개의 성질과 같을 수 있겠는가? 그런즉 정자에서 오른쪽인 청자를 탈락시키면 미자만 남고 거기에서 젖꼭지 예 개가 떨어져 나가면 십자가 되니 비결과 예언서에 이로움이 십승에 있다. 이제 전전과 같은 뜻이고 즉 이를 말하는 것인데도 세상 사람들이 이를 모르니 어찌 탄식하지 않을 수 있으리요. 동북 간방의 진리도 없이 세상 사람을 속여 등쳐먹는 열두 도적이 큰 집 다섯을 지어놓고 있고 삼남 즉 경상전라 충청도에는 푸른 옷을 입은 도적이 다섯이 있느니라. 맹목적인 골수분자, 위선적인 사기꾼, 흐리멍덩한 사람들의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낙심케 한 그들 중 몇이나 양도양도 빛의 길을 찾을 수 있겠는가? 쌍전벽해, 즉 뽕나무 밭이 푸른 바다가 되는 것 같이 급격한 대변화와 큰 혼돈이 있어도 양백 삼풍의 십승지는 영원한 안심처가 되느니라. 천지운행의 조화로 삼풍해인을 가지고 오신 십승인 정도령이 출현하는 곳이요 천하만민의 피란처요 안심처가 바로 한국 땅이니라. 청은 청룡이요 작은 주작을 뜻하며 동은 청룡, 서는 백호, 남은 주작, 북은 현무를 말한다. 구룡은 하도낙서를 말한다. 따라서 청작 구룡화 출지는 육도 삼약의 삼도 십사궁의 수운북, 사도 육십삼 궁의 화운 강증산 남쪽, 오도 칠십이 궁 목운동 쪽, 육도 팔십일 궁 금운서 쪽이 하도낙서의 이치에 의거하여 천지조화를 따라 모두 한국에서 나오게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금운으로 오신 육도 팔십일 궁 정도령이 감로해인을 가지고 와서 천지공사, 즉 죽음의 세상을 끝내고 불사영생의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뜻이다. 모름지기 목숨을 보전하려거든 청림으로 달려가야 하느니라. 청은 동방이요 림은 손진양목이니 계룡산, 산 이름이 아님과 같은 뜻으로 정도령 육도 팔십일 궁을 말한다. 청림도사가 계신 곳은 알곡과 같은 참인간 종자를 배출하는 성산성지요. 삼재팔난이 들어오지 못하는 곳이요. 하늘의 이십팔 수 별자리의 전기가 모여 돌아오는 자줏빛 신선의 기운이 깃든 남조선, 한국하고도 소사땅이니라. 이십팔 수는 각항저방 신미기동, 두여 허위 실벽북, 규루이묘 필자 삼서, 정기유성장익진남해 스무여덟 개의 별자리를 말한다. 남조선 한국으로 오신 정도령은 무극대도를 완성하시고 진인으로 오셨느니라. 진인 참사람은 진아 참나를 찾은 사람이요, 진아 참나는 바로 하나님이니 진아의 신유거지궁 단군세기서 진인은 마귀를 이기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좌정하신 분이요, 사인불인 천신강, 즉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강림하신 분이다. 정씨는 계룡산에 천년 도읍을 정하고 조씨 또한 가야산에 천년 도읍을 정하고 범씨는 완산에서 칠백 년, 왕씨는 송악산에서 오백 년 도읍을 정했다고 한 것은 세간에서 말하는 산 이름이나 지명이 아닌 영적인 의미로서 정도령의 시대가 도래할 것을 말한 것이다. 정씨 성이 아닌 사람이 정도령이 되고 범씨는 아니며 조씨 성이 아닌 조씨로서 왕씨는 아니다. 그러므로 선천의 태백수와 다시 후천의 소백수로 정해진 궁을의 양백십승의 출현은 하나님께서 하도낙서에 이미 분명하게 정해 놓으신 천지조화이니라. 요순 이후부터 공자 맹자의 사서삼경 또는 오경에 이르기까지 구구절절 창생들에게 선하게 살아라고 했는데 이렇게 전해 내려온 참된 가르침을 망령되게 한 자는 스스로를 하늘의 의붓자식 유물로 만들었으니 그들은 누구이며 어떤 집안인가. 진리를 망령되게 한 자들 때문에 강산이 물끓 듯하게 되리라. 계룡산의 도읍을 정한다는 정도령, 삼신산의 불로초를 가지고 온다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 좌정하신 성인 정도령이 소사에서 나오심을 귀신도 모르리라. 아름답도다. 천하대운이 한국에 돌아오니 장한대도를 펼치는 정도령이 출현할 즈음 땅값이 똥값이 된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 하늘 곡식이 너무 희귀하여 돈으로도 어찌할 수 없다 하니 무슨 말인가. 낙반사유의 궁을의 이치를 알아야 하리라. 돈이 제일이며 모든 가치의 척도라는 황금만능주의의 세상이 되었는데 소두무족이 나를 죽이나니 누가 궁을 십승을 알고 지켜나가는가. 세상 사람들이 자칭 말하기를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하리라. 천하에 뛰어난 선비라도 능히 깨닫지 못하리니 정도령은 채찍을 던져 마귀를 멸하는 싸움을 하는데 하늘에 지극한 기운이 돌면 만사를 깨닫게 되니라. 가을비가 청산을 적시고 흰 눈이 흩날리다가 어느덧 봄바람 부는 좋은 시절이 돌아오면 따뜻한 햇볕이 천하를 두루 비추게 되느니라. 정도령은 만고풍상을 다 겪으며 지난 세월을 보냈으나 이젠 천하만사와 조화를 이룬 신선이 되셨습니다. 춘하추동 사신을 푸른 송백이 겨울 눈을 능멸하듯 억천만 가지 고난을 다 이겨낸 군자의 절개를 지키며 만학천봉 위에 우뚝 솟은 것 같이 높으신 백십승의 선비시라. 천지가 손바닥 안에 있으니 온 사방에서 지혜로운 선비가 허다히 귀의하리라. 성산성지는 일월과 같이 밝고 밝으니 신령스런 봄바람으로 삭막한 사람의 마음과 세상을 윤택하게 변화시켜 밝은 해를 보는 듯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얼굴은 홀연히 밝은 달을 보는 듯하네. 무기에 이르러 분산 분열 발달의 기운이 마무리되고 수렴 취합의 기운을 준비하려고 하나님의 신이 기운을 타고 돌아오리라. 갑진을사의 길한 일이 많이 생기리라. 중천운의 영부인을 가지고 오신 전자 속의 주인공은 마귀를 이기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좌정하신 분이니라. 병정에 이르러 정도령이 생명수 감로해인을 대지에 촉촉이 내리고 경신에 와서 하나님의 기운이 돌아와 안정하시니 십승 진리를 크게 호령하며 중생들을 구제하리라. 영원한 생명의 대도의 기운이 돌아와 안정하게 되고 해마다 수명을 더하니 남쪽 조선한국에 신선이 있음이라. 편안한 삶을 영원히 이루어 나갈 비밀을 기록한 서책인 옥갑기에 씌어 있으니 이러하니라. 천도영생의 대도가 크게 내리니 유불선 합일의 하나님의 무극대도로 중생들을 탈겁 중생하게 하려고 하나 오직 무력에 빠져있는 방방곡곡의 세상 사람은 하늘의 신선이 내려오심을 알지 못하더라. 해와 달이 어느 산인들 밝게 비추지 않는 곳이 있겠는가마는 구름 위 하늘 높이 솟은 봉우리가 가장 먼저 밝아지느니라. 곳곳마다 골짜기마다 천도 즉 영생의 도가 돌아오니 물은 물대로 산은 산대로 앞길이 절로 열리니라. 천고지비의 이치, 다시 말해서 음양의 이치 즉 세상만사의 이치를 누가 있어 알겠는가. 이십사 방위와 팔 방위에 따라 돌아가는 모든 별들도 정해진 이치대로 일정하게 돌아가는 것이니라. 춘추필법은 천하의 질서와 기강을 바로 세우는 사필의 준엄한 논법이니 삼황오제의 선정과 덕이 남긴 어걱의 자취를 이어받아 오랜 세월 동안 꽃피게 하려고 함에서 유래한 것이니 삼강오륜이 영영 끊어지려는 지금의 세상에서 밝고 밝은 도와 덕을 가르치는 삼강령, 대학지도제, 명명덕제신, 민재지어선, 팔조목 경물치지, 성의 정심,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되는 진리를 마음으로 깨달아 거듭나게 하려 함이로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호령하여 무량대수의 마귀를 박멸소탕하느니라. 하늘 하나님은 텅 빈 허공인 것 같지만 없는 것이 없는 조화가 그 속에 있느니라. 동방의 등불이 다시 밝게 빛나리니 신천촌의 자욱한 보랏빛 안개 속에 인생 알곡을 추수하는 가을 그문에 십승정도령 육도 팔십일 군께서 마귀를 박멸소탕하는 감로해인을 들고 오느니라. 신부 신랑이 결혼식 할 때 사용하는 동방화촉은 혼례를 치르고 신랑 신부가 첫날 밤을 보내는 것을 말하지만 진리를 구하는 자는 신부가 되고 하나님은 신랑이 되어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이며 따라서 동방화촉은 동방화촉을 포함하는 것이다. 신인합일이요 하나님이 좌정하심이다. 믿음과 정성 속에 깊은 맹세를 이루려고 밝고 밝은 영생의 대도를 가지고 오느니라. 우주 천지가 모두 봄이 오고 온갖 나무에 봄빛이 비치니 새들이 날아드는구나. 하늘을 찌를 듯한 화기는 삼양의 봄이요. 즉 삼양은 건인이 하늘이다. 즉 마귀를 이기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장하시니 화기가 하늘에 가득하다는 뜻이다. 하도낙서의 팔괘 구궁의 진리가 묘하고 묘하도다 좋고 좋도다. 삼음은 곤괘요. 삼양은 건괘이다. 지천태괴가 되어 불사영생의 세계가 되느니라. 하늘도 하나, 땅도 하나, 인간도 하나, 천일지일인일, 즉 천지인 모두 하나님이 되어 천천만만이 영생을 얻으니 어떤 이치인가. 머나먼 몇만리 밖에서 영생의 봄바람이 불어오니 구구구중 팔십일궁 육도 팔십일궁 정도령이 펴는 영생의 진리를 누가 가히 알리요. 도리는 복숭아와 자두이며 이상향을 말한다. 도리는 도리를 암시하고 있기도 하다. 곧 이상향과 영생의 진리를 동시에 의미한다. 동방 조선의 강산에 그문을 쫓아오신 진인 일점홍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일편단심을 가진 분이 계시니 설산이 어디 있는가? 나는 새가 끊어졌도다. 설산은 신선이 계심을 암시하고 새가 끊어짐은 세상을 벗어난 곳으로 쉽게 찾을 수가 없음을 말한다. 천지의 대도 대덕을 다시 밝히시니 흠과 티가 없는 반듯한 대장부로서 목은 오도 칠십이궁 손괴는 풍이며 풍은 장녀이며 뒤를 이어 나온 분이니라. 오도 칠십이궁에 이어 중간에 여인 한 분, 화는 중녀, 그리고 마지막 금은육도 팔십일궁 진괴는 장남에 와서 하나님이 사람 마음속에 마귀를 완전히 이기셔서 하나님이 구원되신 바 완성의 사람 진인이 되었느니라. 이에 선천에 흩어진 모든 것을 하나로 합치는 천지공사를 하느니라. 중간에 오는 여인 한 분은 세상에 드러나지 않는다. 불경에는 여인이라서 드러나면 묘하지 않고 드러나지 않으면 묘하다고 하였다. 면과 마을마다 소울음, 즉 영적 엄마를 찾는 소리가 울려 퍼지니 도마다 군마다 불사영생의 봄바람이 불게 되느니라. 정도령이 가는 길이 수없이 길하니 구만은 그문을 쫓아오신 하나님, 구는 그문, 만은 천마이다. 서리 빨갛고 꽁꽁 언 얼음같이 차가운 마음을 가진 인생들이 모두 춘풍에 눈 녹듯 하늘의 뜻에 순종하는 말을 하게 되느니라. 이때가 어느 때인가? 이러한 때가 눈앞에 왔도다. 때가 시급하니 어서 빨리 불사영생의 대도를 전해야 하느니라. 감사합니다.